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나의 갈 길을 다가도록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하는 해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탄절을 지나 한 해를 이렇게 마무리해가는 귀한 날들을 맞이합니다. 이 한 해 동안 우리는 선한 싸움을 싸우기 위하여 수고했는지, 우리의 살아오는 삶의 투쟁이 어떤 목적을 두고 있었는지를 깊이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지혜를 갖게 하옵소서. 우리의 헛된 싸움에 우리의 정성과 열의를 쏟았던 건 아닌지, 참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복음과 그리고 진리와 정의와 사랑을 위하여 애썼는지, 참 부끄럽기만 한 우리의 일기들이지만 남은 날 동안은 하나님, 우리의 달려갈 길이 선한 귀한 주의 길이 되도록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가 맞이하여야 할 새해에는 올해보다는 좀 더 하루라도 주의 거룩한 날이 있도록 간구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계신즉 너무나 감사하고 든든한 그러한 새해를 저희들이 얻을 수 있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족합니다. 주님, 모자란 것이 있고 부족한 것이 있고 또 마음에 드는 것이 별로 없는 것 같지만 지나고 보면 하나님께서 풍성한 그러한 능력과 사랑을 베푸신 것을 알게 하옵소서.
때로 우리의 영혼이 메마르고 강팍해졌어도 오늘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은혜로운 마음으로 이 귀한 묵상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오니 이 마음으로 오늘도 내일도 우리의 살아가는 날 동안 이 귀한 주의 앞에서의 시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저희들이 바라옵는 것은 이 시간만이 아니라 이 시간이 근원이 되어 이 하루가 온전히 하나님이 주시는 만족함이 있기를 원합니다. 시작함에 즐겁고 마칠 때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걸음 발걸음마다 참 예쁘고 귀하고 새로운 귀한 일기를 쓰게 하옵소서. 오늘도 병마 가운데서 싸워야 하고 힘들어해야 하는 우리의 참 아픈 성도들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왜 이렇게 육신은 약한지 하나님, 이 육신을 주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날 동안 질병을 통하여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게 하시고 이 질병이 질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로 받을 수 있는 일이 되도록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들의 달려갈 길에 공부함에 있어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로 도우시고 또한 군무로 수고함에 건강과 안전을 약속하시며 직장에서 애쓰고 수고하는 일들이 헛되지 않고 함께 주시는 아름다운 것을 먹고 마시는 일이 되게 하시고 멀리 해외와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자녀들의 손이 하나님의 손과 같다라고 하는 일컬음을 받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열어 묵상코자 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능력이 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아, 하트 모양의 유리 그릇인데 어, 정말 멋집니다. 어, 여러분께서 이 한 해를 어, 사랑의 그릇으로 여기시고 여러분의 사랑의 그릇에 어, 예쁜 것들이, 사랑스러운 것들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께서 기억을 떠올리시고 그 사랑을 더듬어 어, 여러분의 마음이 훈훈해지고 따뜻해지고 또 함께 여러분과 함께 살아가는 이들에게 그러한 이야기들로 함께 이 추운 겨울을 녹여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어, 그동안 대림절 묵상을 하느라 잠시 내려놓았던 마태복음의 묵상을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어, 예수 나심에 대한 어, 이 일을 두고 어, 헤롯 왕이 어, 잔인한 영아 학살을 하게 되는 어, 비극의 사건이 담겨 있는 말씀입니다. 어, 어떤 사람들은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한 큰 불만을 갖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영아가 학살된 것이 예수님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태어나지 않았으면 어, 이렇게 영아가 학살될 일이 없었고, 또 하나는 예수님만 어떻게 피하게 하는가, 다른 영아들에게도 알려서 이러한 일이 어, 그 아기들에게 미치지 않도록 해야지, 어떻게 예수님은 쏙 빠져나가고 다른 아기들은 죽어야 했는가, 이런 의문을 갖기도 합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우리의 인간의 기준으로 이러한 일들을 판단하기도 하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일이 하나님께 불만인 것입니까? 아니면 이 일을 벌인 사악한 헤롯 왕의 문제이겠습니까? 그리고 이 일을 집행한 군사들의 문제는 없는 겁니까? 우리는 가끔 범죄의 현장에서 범죄를 일으킨 자의 문제를 말하기도 하지만 그들의 문제보다 피해를 입은 자들의 문제를 가끔 들먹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일을 당해보시면 그런 말 하기가 어려울 텐데요. 여러분, 우리는 전적으로 피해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범죄자가 이렇게 범죄를 행한 일에 대해서 백 퍼센트 그의 책임을 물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 우리나라의 문화가 이제는 많이 좋았지만 예전에는 어, 여성이 어, 남성보다 이렇게 좀 어, 비하되는 그러한 문화가 팽배했을 때는 가끔 이렇게 성폭행을 당하게 되는 어, 이러한 일에 있어서 여자의 책임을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종종 많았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 아주 어, 뭐 자연스럽게 이러한 일에 대해서 음, 여자가 어, 이 일을 오히려 도왔다는 식으로 어, 이게 말이 됩니까? 오늘 우리의 사고를 좀 뜯어 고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말씀을 대하면서 혹이라도 여러분이 조금 전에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헤롯 왕의 그러한 악함을 이야기하기 전에 하나님의 선함에 대한 의구점을 갖는다면 저와 여러분의 사고는 굉장히 문제가 있는 사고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헤롯이 영아 학살을 하게 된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는 그의 정권을 유지하기 위한 겁니다. 그의 정치의 생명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어떤 민란이 일어나는 것이 싫은 것이고 그의 정권에 대한 그러한 욕심이 이러한 일을 벌인 것이죠. 그가 선정을 하고 있다면 이런 일에 대해서 적어도 예수님을 찾아 경배는 하지 않아도 이 일을 그렇게 마음에 두고 영아 학살을 했겠습니까? 결국 악이 악을 낳는 것이죠. 오늘날에도 보면 자기의 정권과 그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어처구니 없는 일들을 일으키곤 하지요. 그리고 그 일을 오히려 합리화시키려고 하는 이 일의 문제를 선한 사람에게 또는 선한 일에 그것이 문제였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라고 하는 억지 핑계를 대곤 하죠. 그리고 여기에 그것을 동조하는 무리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어, 이러한 예수님의 어, 영아 시절에 있었던 이 헤롯의 잔인함을 보면서 세상이 여전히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다라고 한다는 점에 대해서, 또한 저와 여러분의 마음도 거기에 크게 다를 바가 없다라고 한다는 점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정말 엎드려서 기도하고 또 기도해도 모자란다는 생각을 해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그래도 마태는 이렇게 된 일이 선지자가 이 얘기를 해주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구원의 사역이 분명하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그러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일이 있을 때 우리는 이 일에 대한 참담함을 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결코 이러한 악의 무리들로 인해서 꺾이지 않는다는 것. 그 용기를 잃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 저와 여러분이 믿는 이 귀한 신앙, 이 복음이 사회의 여러 가지 분위기나 상황 속에서 핍박이 있고 잔인함이 우리에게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은 결코 구부러지거나 꺾어지거나 사라지거나 없앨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오히려 더 담대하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걸어야 한다는 겁니다. 많은 의문점이 있죠. 이런 일이 하나님 미리 막을 수는 없었는가? 하나님께서 이 일을 두고 그들을 좀 더 보호해 줄 수 없었, 없, 없, 없었겠는가? 헤롯을 처단할 수는 없었겠는가? 많은 아쉬움이 있겠지만 이보다 더 큰 뜻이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진리는 항상 도전을 받습니다. 정의는 항상 불의로부터 많은 핍박을 받습니다. 이것은 악한 세상에 있는 하나의 법칙이기도 하죠. 저와 여러분이 오늘 어려운 일을 당하고 핍박을 당한다면 그것은 무엇으로 그렇게 어, 그런 일을 당한다고 생각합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이유만으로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일을 겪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평탄한 것만이 좋은 건 아닙니다. 우리는 이런 사악하고 정말 그들의 욕심과 그들의 악함으로 인하여 우리의 귀한 거룩한 빛들을 우리가 지켜낼 수 있고 또한 비출 수 있기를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귀한 말씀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결코 사라질 수도 사라지지도 않는 하나님의 구원의 빛, 생명의 빛, 저와 여러분이 가졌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말씀으로 인도함 받아 오늘도 승리하기를 다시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인간 학살의 모습이 여전합니다. 오늘날에도 자기의 인기와 권력을 누리기 위하여 말도 안 되는 일을 말이 되는 것처럼 꾸며 전쟁을 일으키기도 하고 잔인한 일을 행하기도 하고 그렇게 사람들의 눈에서 정말 피눈물을 흘리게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믿음의 선한 길에 적대적인 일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되겠으며 어떻게 나아가야 할 것인지를 다시금 하나님 앞에 엎드려 그 지혜를 구하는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의와 평강과 희락과 생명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볼 줄 아는 우리 귀한 말씀동산의 시선들이 하나님 빛나게 하옵소서. 견고한 믿음의 길에서 주의 인도하심을 친히 경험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